계시록 변론 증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1장 4절부터 20절을 통하여 셈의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완전 역사에 대해서, 일곱 영에 대해서, 일곱 금촛대에 대해서, 일곱 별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장 4절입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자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아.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했다 그랬죠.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를 특별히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은 셈의 하나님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것도 많은 내용을 변론해야 되겠지만 시간 관계상 이렇게 창세기 9장 26절 27절에 보시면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베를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것이 이제 셈의 하나님이 이제 바로 황인족인 우리나라에 해당되는데요. 그래서 인간 종말의 역사는 극동아시아인 한국을 중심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이 말씀대로 일곱 개를 통해서는 이제 지난번에 소개했던 것처럼 재림주를 맞이할 초대교회 신흥 노선이 무엇이냐, 또 이기는 자는 에덴 축복과 세세 왕권의 축복을 주신다. 또 이 시대에 초대교회 비밀이 나오는 내용이 들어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보좌 앞에 일곱 영이라는 말씀을 하셨죠. 그는 성령을 이제 일곱 영이라고 그러시죠. 그래서 성령에는 이른비 성령과 늦은비 성령이 있는데, 이른비 성령은 은혜 시대에 예수 믿고 중생받아서 이제 생명책에 기록되는 이 성령을 뜻했죠. 은혜 시대도 이제 일곱 가지 역사로 성경을 자세히 보면 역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빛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고, 히브리서 6장 4절에요. 바람으로 강권을 뜻했는데 사도행전 2장 2절에 보시면 또 나오죠. 세 번째는 불로 역사는 이제 소멸을 뜻했고, 마태복음 3장 11절이나 사도행전 2장 3절에 또한 나와 있죠. 네 번째는 소리로 교통을 뜻했는데 사도행전 2장 2절에 그 역사가 보여지죠. 다섯 번째는 기름으로 나타나는데 진리를 뜻했죠. 그래서 기름은 요한일서 2장 20절이나 27절에 또 나와 있죠. 여섯 번째는 비둘기로 나타나는데 화답하는 그런 모습으로 뜻으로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에 나타나죠. 일곱 번째는 생수로 소성을 뜻하는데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오죠. 그런 요엘서 2장 28절에 만민에게 보여주는 성령의 역사다. 그래서 지금 은혜시대 2000년간의 역사가 만민에게 주는 성령의 역사를 뜻한 것입니다. 그런데 요엘서 2장 29절에 보면 내가 남종과 여종에게 하나님의 신을 부어준다 그랬거든요.
요거는 이제 인간연분의 계시록 7장에 나와서 우리 종들의 이마에 인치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그랬죠. 남종과 여종 인마진 10만 4천 명에 부어주는 7명의 완전 역사가 있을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환란시대 7명은 첫 번째 늦은비 성령으로서 이사야 11장 2절 3절에 보면 지혜의 신, 총명의 신, 모략의 신, 재능의 신, 지식의 신, 경외의 신, 판단의 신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받아야 되고 우리를 변화승천해서 왕권 받기까지 함께하는 신의 역사를 뜻했고, 은혜시대 만민에게 부어준 성령은 은사 영광으로서 우리가 순교당하는 데까지 인도하신 것이죠. 그래서 순교당한 자들이 이제 부활 성도가 돼서 왕권을 받게 되고, 변화성도도 이것이 이제 변화승천하여 공중하나님 예수님을 영접하는 데까지 되어서 또 왕권을 받게 되는 그러한 영광을 누리는 것이 이 성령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6절, 5절에서 6절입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위하여 우리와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신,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5절 6절에서는 이제 그리스도의 완전 역사를 보여준 겁니다. 완전 역사라는 것은 이제 뭘 뜻했겠습니까? 예수님이 먼저 완전해지는 역사가 있었다. 이것은 충성된 증인으로서의 삶이 가르쳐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통하여 인간을 구원하시고 또 부활 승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겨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만왕의 왕의 자격을 가지셨죠. 이것이 먼저 예수님이 완전한 믿음의 대상이 되고 그리스도의 대상이 되어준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먼저 그 일을 여기 했다는 것을 말씀하신 건데, 그래서 그리스도의 충성과 이제 그 왕권을 받게 되는 것을 보여준 것을 뜻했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믿음의 대상이 돼서 두 번째는 남을 완전케 하는 역사가 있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이것은 여기서 성령을 보내주시는 예수님이고 성령을 받은 성도들이 또 이제는 충성과 진실을 다해서 왕권을 받는 순교자나 순교자 동무인 변화성도가 되는데, 이런 역사를 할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남을 완전케 하는 것은 인간에게 성령을 부어주지 않고는 완전한 인간이 될 수 없죠. 완전한 인간은 인마진 14만 4천 명의 늦음이 성령을 받아서 변화성취를 해주는 종들이 완전 인격에 도달한 겁니다. 이것을 또 하나님이 주님을 통하여 하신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제 뭘 뜻하느냐? 물론 여기서 이제 완전케 하는 역사 속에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죄에서 해방되는 일과 하늘에서 완전한 시민권을 받아서 생명책에 기록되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 또 한 가지는 나라와 제사장 삼는 일로 해서 또 완전케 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마진 14장 4장의 변화성들을 통하여 이제는 완전한 인간으로서 예수님의 대행자처럼 이제는 왕권 받는 종들을 뜻했는데요. 이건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주님께서는 세상을 완전케 하는 역사를 하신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죄를 멸하시고 또 세상의 죄를 완전히 없애서 마귀를 멸하러 왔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예수님이 오신 일 중에 하나는 마귀를 멸하러 왔다. 세상에 심판하여 새 시대를 이루어서 완전한 성도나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룬 것이 주님께서 세상을 완전케 하는 역사다. 거기에는 불닥불 순종 찾는 원수를 갚는 심판이 있다. 그래서 마귀 권세를 다 멸망시키고 무덤에 갖다 가두는 일로 세상을 완전해서 성도의 나라를 이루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세 가지를 위해서 성경적으로 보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다 이렇게 계시고, 또 이사야 9장 6절 7절에서는 한 아기로 오신 예수님은 이제 다윗의 의자에 앉아서 영원한 나라를 굳건히 다스리러 오셨다. 왕국 건설하러 오셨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나라 성도 나라인데 그것이 계시록 20장에서는 천년왕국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요한일서 3장 8절에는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 이거는 심판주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고 완전한 에덴동산을 회복시키는 일을 이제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깨달은 게 되는 겁니다. 근데 아까 6절에 보면 나라와 제사장을 삼는다. 참 이게 중요하죠. 나라는 이제 왕을 뜻했기 때문에 왕이 왕을 삼는다. 그런데 제사장을 삼는다는 말이 있죠. 역시 이제 중요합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에덴동산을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축복하기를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모든 것을 다스리라. 땅을 정복하라. 이런 축복을 하셨죠. 이게 이제 왕권인데 이거를 아담과 하와가 뱀의 꾀임에 빠져서 졌죠. 그래서 이 왕권을 빼앗겼는데 이 왕권을 빼앗긴 것을 다시 찾아주는 것을 뜻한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기는 자가 돼서 변화성도가 되면은 이것은 세상을 심판하는 백마탄 군대가 되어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함으로 왕권을 받게 될 것을 보여준 건데요. 제사장에 대한 것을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신분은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걸 이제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 이제 어디 이 계시록 5장 9절입니다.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을 비롯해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이게 예수님의 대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아니면 천국에 갈 수 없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 요 말이죠. 근데 우리를 이제 제사장 삼는다. 이것은 바로 뭐냐? 인마진 10만 4천 명의 편성도는 백성을 구원할 능력이 주어지는데 이것은 권세가 예비처로 인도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전산전만에 37개월 동안은 이제 인마진 13만 4천 명을 일으키고 오히려 황충을 따른 백성을 이제 인도해서 예비처의 보호처로 인도함으로 그 사람들이 새시대 가게 하는 일이 이제 나라와 제사장을 삼는데 제사장이라는 말이 거기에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은 천국 백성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처럼 우리는 새시대 백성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으로 묘사가 되어 있는 것이 이사야 66장 20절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여호와께 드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중에서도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는다. 이게 진정한 이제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는다. 이것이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는 인간 종말에 인간 20만 4천 명에 대한 축복이다. 이렇게 보시면 우리 제사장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다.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우리를 이렇게 완전한 사람으로 완전한 인간으로 들어쓰는 것은 바로 이마진 13만 4천 명에 대해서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삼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7절입니다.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라. 그리하리라. 아멘. 구름 타고 공중강림하시는 예수님은 신부단장이 돼야만 되는 것이죠. 들림받는 것에서도 별도의 1시간 정도는 변론이 필요한 것이니까 이걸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성경에 두 군데 딱 나오죠. 예수님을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는 방법은 이사야 59장 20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구속자와 시온에 행하여 야곱 중에 죄가를 떠난 자에게 임하리라. 죄가를 떠나야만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첫대의 역사는 원죄와 문제를 다 해결해서 죽지 않고 새시대하고 죽지 않고 편성천하는 이런 은혜를 받는 것이다. 이것이 인간 종말의 역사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근데 히브리서 9장 28절에 또 한 번 더 나오죠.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라. 죄와 상관없는 자들이래야 예수님이 나타난다. 히브리서 9장 28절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돼야 되는 겁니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그 충성받아 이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은 자범죄가 해결돼서 죄인된 몸에서 칭의를 받아서 의인된 몸으로 우리를 의인으로 여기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을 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새 시작하는 것은 골고다 칭합을 받게 된다. 이사야 4장 3절과 4절에 나오는데 그는 원죄와 자문을 해결받는 자들이 돼야 죽지 않고 새 시작하는 걸 뜻한 것이죠. 근데 일곱 영을 받는 사람들 거기서 다시 영화롭게 돼서 이제는 우리가 변화성천하여 샘을 영접함으로 이제 세세 왕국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완전 역사다. 이렇게만 소개하고 넘어갑니다. 성경에는 이제 지상강림과 이제 공중재림에 대한 부분이 많이 있죠. 그래서 구름 타고 오시는 것은 공중강림, 백마 타고 오시는 것은 지상강림, 지상강림 때는 심판하러 오시는 때이기 때문에 백마 타는 군대가 돼서 계시록 19장 11절 이하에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하게 되는 것이고, 공중강림 하시는 것은 이제 전산단이 끝날 때 이제 신부단장이 된 성도들을 10만 4천 명을 변화 승천하는 일이 있게 되는 것을 뜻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의 구체적인 신앙 준비는 별도의 시간을 가지고 또 말씀을 언제 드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기는 자의 비밀이다. 진자는 이긴 자의 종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완전히 이긴 자들은 바로 정말 사명을 이긴 자들이 되는 것이고, 이제 은혜 시대에서 예수님과 중상받은 것은 사망 권세를 이겨서 지옥과 인간이 이제 나는 꼭 낙원에 가는 것을 이게 이제 첫 번째 이긴 것이 된 겁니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이제 때가 찬 경륜이다. 구원의 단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8절입니다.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 오메가라. 이제도 있었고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시라. 알파 오메가 참 많이 나오죠. 이걸 가장 잘 표현한 성경은 전도서 3장 15절입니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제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신 것은 모든 것이 다 예언적이고 영자적이고 그림자적이고 모형적이고 예표적이고 몽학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완전 역사는 인간 종말에 그것이 다시 완전한 이런 은혜시대 교회를 통하여 또 촛대교를 통하여 완전한 구원의 역사를 목표로 하신 것이고, 그 일들을 하시기 위해서 성경을 이렇게 많이 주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 오메가라는 뜻에는 이제 몇 가지 뜻이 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예지정 아래 진행하신다는 뜻도 있고, 시작하신 이가 끝까지 책임지고 역사하시는 뜻다 이 말입니다. 그다음에 아까 같이 알파 역사와 오메가 역사로 다시 이중 성취되는 일을 알고 나는 알파 오메가야, 처음이요 나중이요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인간적인 구원의 역사도 다시 나타날 걸 보여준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사도 요한에 대해서 조금 나오죠. 9절에서 10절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그 사도 요한이 특별히 요한복음 21장 21절에서 23절에 보시면 내가 올 때까지 머무르는 사명으로 재림자들을 영접하는 사명이라고 그랬죠. 이게 이제 보원학의 사명인데 이 사명이 바로 계시록을 쓰고 순교를 당한 것이죠. 그래서 그 계시록을 이제 우리가 이제 전하고 우리가 알게 되고 우리가 지켜야 재림자를 영접할 수 있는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사도 요한에 대해서는 우리가 중요한 부분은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제다. 요한이라는 말 자체도 여호와께서 사랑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사랑을 받는 종이 이제 사도가 대표적으로 쓰임받은 건데 이 사명의 기대자가 바로 인맞은 10만 4천 명이고 이 자들이 이제 갈 길을 우리에게 사도 요한이 먼저 간 길이다. 그 다음에 이제 사도 요한에 대한 부분은 특별히 딴 사도보다 특별한 일이 있었죠. 요한복음 19장에 보면 10장가 밑에서 들어가실 때 성모 마리아에게 아들입니다. 그리고 요한에게는 어머니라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의 육적 형제가 많죠. 여러분들 예수님의 육적 형제가 마가복음 6장 3절에 보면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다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남동생이 4명이나 있었고 또 여동생이 2명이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데도 그 성모 마리아를 모시는 일은 바로 사도 요한이었다. 그러니까 아들의 명분을 가진 것이고 예수님의 동생을 삼으신 건데 이것이 큰 영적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사명의 기대자가 되는 것이 바로 상속자가 되는 것이고 또 14만 4천 명이 가야 될 길을 보여준 것이고 인맞은 자들에게는 사도 요한처럼 예수님의 동생처럼 여겨서 우리에게 상속권을 주는 것이 세계 왕권으로 나타난 것이다. 이것이 아주 깊은 비밀이 있는 것이고 이 일들이 실제 성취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를 또 뭐라고 그럽니까? 예수님이 나타나는 때 이제 11절에서는 가로되 너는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일곱 개에게 보내라 하시고로. 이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은 재림자를 영접하려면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느냐. 첫 대기에는 빌라델피아 같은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또 말씀하시고 이기는 자에게는 에덴 동산의 축복과 세세 왕권의 축복을 주신다는 것이 약속되어 있는 것이 일곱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런데 재림의 주님은 어디로 오시느냐? 12절에서 16절이죠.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여 돌이킬 때 일곱 금촛대 사이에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 털에 희가 흰 양털 같고 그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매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자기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만왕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께서는 어디에 나타났습니까? 12절에 보니까 일곱 금촛대 사이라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 영표는 이 금촛대 사이에 나타난다는 사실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1장 20절에 보면 일곱 별이 비밀이고 일곱 금촛대가 비밀이라고 그랬죠. 이 금촛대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금촛대는 이제 계시록 11장 4절에 보시면 두 종에게 권세를 주고 난 다음에는 두 감람나무 두 촛대라고 그랬죠. 촛대결을 뜻했는데 금촛대는 스가랴 4장 2절에 순금등대 제단을 뜻한 겁니다. 이것은 알파적인 역사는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고 다시 스룹바벨 성전이 세워져서 이스라엘을 복구시켰을 때의 제단이 바로 스룹바벨 성전인데 그것이 순금등대 제단하고 스가랴 4장 2절에 나왔죠. 이것이 인간적으로 에덴 회복시키고 일곱 명의 완전 역사로 변화성을 일으킬 제단을 뜻한 겁니다. 이 제단에서만이 재림주를 영접하는 신앙 준비가 된다는 사실이 금촛대의 비밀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일곱 별을 오른손에 잡았다 이렇게 했죠. 일곱 별은 이제 20절에서 해석을 한 것처럼 일곱 개의 사자다. 그래서 별은 성경에 뭐라 그랬습니까? 지도자 아니면 그 종을 뜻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스스로 계시록 20장 16절에 보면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요 내가 광명한 새벽별이라. 예수님 자신을 그렇게 표현했죠. 예수님은 알파와 아니 신성과 인성을 가진 분이며 내가 만왕의 왕이라는 뜻으로 이제 새벽별이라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곱 별은 예수님의 붙들린 종인데 그러니까 이만인 14만 4천 명에 대해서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을 종들을 뜻한 겁니다. 이것이 다니엘서 12장 3절에 보면 궁창의 빛과 별같이 영원히 빛날 수 있는 종들이 나오죠. 이것이 바로 이만인 14만 4천 명이 받을 왕권을 뜻한 겁니다. 이런 부분도 자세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그렇게만 소개를 해드리면 이제 일곱 별의 주님 손에 붙들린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을 갖고는 되질 않죠. 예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공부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은 잘못했을 때는 징계가 내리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를 해서 깨닫게 하는 시련과 연단 속에서 이제는 많은 인격이 장성되고 다시 예언의 사명을 해서 왕국권이라는 사명을 감당했을 때 세세 왕권을 축복을 준다는 것이 아까 소개한 다니엘서 12장 3절의 내용이다. 그래서 일곱 별은 14만 4천 명의 변형성도로 세세 왕권을 받을 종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곱 촛대라고 그랬는데 일곱 촛대는 교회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것은 촛대교는 완전한 교회다. 그래서 완전한 교회는 원죄자 문제를 완전히 해결받고 또 변화성천할 수 있는 종이 되는데 이거만큼 완전한 것이 없죠. 원죄자 문제를 해결해서 변화성천할 만한 종이 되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다 받은 것이 되고 완전한 인간이 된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명자가 된 것이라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처럼 상속권을 받게 되는 것이다. 왕권을 받게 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런 교회를 할 것이 바로 촛대교회라는 뜻을 볼 수가 있고, 또 역사는 이제 예수님의 만행의 왕의 모습이 마치 뭐와 비슷합니까? 계시록 10장 1절에 보면 다른 천사의 모습과 좀 비슷한 면이 있죠. 이건 재림의 주를 영접할 심판주 역사는 다른 천사가 말세 사명자인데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 주님의 역사를 할 것을 또한 보여준 것이다. 예수님은 공중강림하시고 후삼년반 끝나서 지상강림하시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전에 재림을 영접하는 역사는 사명자들이 하는데 그 사명자가 바로 1만 7만 4천 명이고 또 1만 7만 4천 명을 일으킬 종이 증인 권세를 받을 종이고 인의 권세를 받을 종이고 철장 권세를 받을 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깨닫는 겁니다. 이런 일들에서 모든 섭리가 이루어짐으로 이제 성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는 일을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항상 1장은 대부분 목록적 계시기 때문에 1장에는 전체적인 얘기를 하고 2장부터 부분적으로 세부적으로 나가는 것이 성경을 쓴 방법입니다. 이것도 잘 아셔야 하나님의 섭리의 때가 찬 그 체계를 잘 깨달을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그런 것들을 여기 좀 말씀하셨다고 볼 수가 있고요. 마무리는 이제 17절과 18절에 보면 내가 볼 때 그 발 아래에 엎드려 죽은 자같이 되매 그의 오른손은 내게 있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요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예수님이 이제 여러분이 아신 것처럼 가장 사랑을 받은 사도로서 예수님의 품에 안기고 예수님의 몸에 기대했다고 성경에 나오죠. 그런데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받은 사도 요한이 만행왕 오시는 모습을 보니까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됐다 그랬죠. 이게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 원죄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주님을 영접할 수 없다는 걸 보여준 것이고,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변화산상의 사건이 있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변화산상에 와서 순식간에 만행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뵈니까 그들 역시 또 죽은 자같이 엎드려지고 말았죠. 아무리 예수님과 방금 전에 도란도란 얘기를 하고 나눴지만은 만행왕으로 예수님 재림제 역사는 죄가 있어갖고는 영접할 수 없는 사실을 알려준 겁니다.
이러한 은혜를 받아야만 되는 것이 이 계시록이고, 계시록 시대는 원죄 자본들을 해결받아서 주님을 영접할 신앙 준비하는 성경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19절, 20절 마무리를 하시죠. 그리스도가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 본 것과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개의 사자요 일곱 금촛대는 일곱 개니라. 뭐 여기 일곱 별이나 일곱 금촛대나 다 설명을 드렸죠. 여기 보면 네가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이라 그랬죠. 성경에는 세 가지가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내가 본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오신 분으로서 이제는 구원을 완성하신 분이다. 여기 이제 네가 본 것이다. 이제 있는 일은 일곱 개를 통하여 주님을 영접하는 신앙 노선이 무엇이냐, 또 이기는 자에게 주는 상급이 무엇이냐, 촛대개의 비밀이 무엇이냐, 이걸 알려준 것이 이제 있는 일로 일곱 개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장차 될 일은 환난과 재난의 심판날에 어떻게 구원을 받고 어떻게 보호를 받고 어떻게 순종해서 필요한 성취할 수 있는 은혜를 받느냐, 이런 비밀이 있죠. 순종치 않은 자는 어떻게 또한 짐승의 팔을 받아서 멸망을 당하느냐, 이게 장차 될 일이죠. 이것이 이제 계시록 이제 4장부터 쭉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완성이 돼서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천년왕국에는 백보좌 심판 후에 또한 무궁세계의 영원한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성경 계시록 전체의 내용이다. 이걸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걸 잘 분별하셔서 주님을 영접할 신앙준비를 함으로 원죄 잡은 자를 들어서 자손 만대 축복으로 세세 왕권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